혹시 오늘도 짭짤한 라면 한 그릇으로 하루를 시작하셨나요? 점심엔 매콤한 짬뽕, 저녁엔 삼겹살에 짭짤한 쌈장까지. 우리는 늘 자극적인 짠맛에 둘러싸여 살고 있습니다. 맛있으니까 어쩔 수 없지, 이 정도야 괜찮겠지 하며 자꾸만 나트륨 섭취를 합리화하진 않으셨나요? 오늘 영상에서는 짜게 먹는 습관이 우리 몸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나트륨의 함정에 빠진 한국인의 현실, 그리고 짠맛 입맛을 건강하게 바꾸는 실전 방법까지 모두 공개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내 몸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내일부터 바꿀 수 있는 생활 팁까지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먼저 짠맛에 푹 빠진 한 직장인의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이분은 아침마다 라면으로 시작해 점심에는 얼큰한 짬뽕, 저녁에는 삼겹살에 짠 쌈장과 김치, 국물까지 남김없이 먹는 게 일상이었습니다. 하루라도 라면을 먹지 않으면 입맛이 도무지 살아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집에서 먹는 밥이 조금만 싱거워도 바로 라면 냄비를 꺼내는 게 습관이 됐다고 해요. 문제는 이렇게 짜게 먹는 것이 시간이 갈수록 점점 더 강한 자극을 원하게 된다는 점입니다. 한번 익숙해진 짠맛은 시간이 갈수록 더 강해지고 싱거운 음식은 도저히 먹기 힘들다고 느끼게 됩니다. 실제로 이분이 하루 동안 섭취한 나트륨 양을 체크해보니 세계보건기구 권고량의 무려 7배에 달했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밥엔 국물 필수, 짬뽕은 맵고 짜야 맛있다, 쌈장, 김치, 간장은 무조건 듬뿍, 이런 식습관을 반복하고 계시진 않나요? 이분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혼자 사는 20대 여성, 주말이면 배달 피자와 떡볶이, 즉석식품이 냉장고를 채우고 식사 때마다 더 자극적인 양념, 매운맛, 짠맛을 더 찾게 됩니다. 어렸을 때는 잘 느끼지 못했던 짠맛이 이제는 입맛의 기준이 되어버린 것이죠. 한국인의 하루 나트륨 평균 섭취량은 세계보건기구 WHO 권고량의 2배를 훌쩍 넘습니다. 특히 30대 남성의 경우 하루 나트륨 섭취량이 5000mg을 넘는 경우가 흔합니다. 권고량은 단지 2000mg이지만 우리는 자신도 모르게 매 끼니마다 라면, 국물 요리, 소스, 간장, 쌈장, 그리고 각종 가공식품까지 더해 나트륨 폭탄을 맞고 있는 셈이죠. 가공하지 않은 식품과 가공식품의 차이도 큽니다. 생감자 100g엔 나트륨이 약 5mg, 하지만 감자칩 100g엔 85mg이 들어있습니다. 생토마토 100g에는 5mg 정도지만 케첩 100g엔 무려 1100mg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식빵 한 봉지, 떡볶이 한 그릇, 라면 한 그릇, 그 안에 숨겨진 나트륨 함량을 보면 깜짝 놀랄 정도입니다. 왜 우리는 이렇게 짠맛을 계속 찾게 될까요? 그 이유는 우리의 뇌, 정확히는 도파민에 있습니다. 맛있는 음식을 먹거나 자극적인 맛을 경험하면 뇌에서 도파민이라는 신경전달 물질이 분비됩니다.
이 도파민은 만족감과 쾌락을 느끼게 해주는데 이 만족감을 또 느끼고 싶어서 더 짜고 더 자극적인 음식을 찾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식습관이 반복되면 우리 몸엔 어떤 변화가 나타날까요? 첫째, 혈압이 올라갑니다. 짠 음식을 많이 먹으면 혈액 속 나트륨 농도가 높아져 혈압이 오르고 고혈압, 심혈관 질환 위험이 증가합니다. 둘째, 신장에 부담이 쌓입니다. 신장은 체내 나트륨을 걸러내야 하기 때문에 오랜 시간 과도한 소금을 섭취하면 신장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셋째, 위 건강이 악화됩니다. 나트륨은 위점막을 자극해 위암, 소화장애 등 소화기 질환의 위험도 높아집니다. 넷째, 뇌졸중, 심근경색 등 심각한 질환의 발생 위험도 커집니다. 실제로 1960년대 일본 아키타현에서는 하루 평균 소금 섭취량이 26g에 달했습니다. 그 결과 이 지역은 뇌졸중과 고혈압 환자가 가장 많았고 전체 인구의 절반 가까이가 고혈압을 앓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후 소금 섭취 줄이기 캠페인으로 하루 10g 이하로 나트륨을 줄이자 뇌졸중, 고혈압 환자 수가 70%나 감소했다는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 역시 평균 하루 소금 섭취량이 13g을 넘고 세계보건기구 권고량 5g의 2배가 훌쩍 넘는 수치입니다. 1년으로 따지면 권고량은 1800g, 실제 섭취량은 무려 4900g에 달합니다. 그만큼 우리는 건강과 멀어지고 있는 셈입니다. 혹시 그래도 나는 괜찮다고 생각하시나요? 미각 테스트를 해보면 이미 짠맛에 익숙해져서 싱거운 음식은 맛이 없다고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국찌개는 국물까지 다 먹고 간장이나 쌈장도 더 넣어서 먹어야 맛있다고 느끼는 분들이 많죠. 하지만 이렇게 익숙해진 짠맛, 바꿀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실제 저염식으로 입맛을 바꾼 사례를 보면 한 사례자는 라면, 짜장면, 자극적인 음식이 없으면 못 살았다고 고백했지만 저염식과 운동을 병행하면서 체중 감량, 건강 회복, 입맛까지 완전히 바꿨다고 합니다. 3일만 참아보세요. 보통 3일에서 일주일 정도만 저염식을 실천하면 미각이 금방 회복되고 이후에는 신기하게도 짠 음식이 오히려 부담스럽게 느껴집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입맛을 바꿀 수 있을까요? 첫째, 식품을 구매할 때 반드시 영양성분표를 확인하세요. 특히 나트륨 함량을 눈여겨보세요. 둘째, 국물은 건더기만 먹고 국물은 남기는 습관을 들이세요. 셋째, 소금, 간장, 쌈장 등 양념은 절반만 사용하세요. 넷째, 천연 조미료, 레몬즙, 식초, 허브 등으로 풍미를 더하세요. 다섯째, 외식 시에는 양념장, 소스는 적게, 짬뽕, 라면, 떡볶이 국물은 최대한 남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 집에서는 각종 채소와 과일, 천연 조미료, 신선한 재료의 본연의 맛을 살려보세요. 고기나 생선을 구울 때도 레몬, 식초, 허브를 활용하면 소금 없이도 충분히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식탁에는 저염 반찬을, 된장은 과일청을 넣어 풍미를 더하고 나물 무침, 샐러드는 소금 대신 천연 조미료나 식초로 맛을 내보세요. 국이나 찌개도 소금을 반으로 줄이고 육수, 채소, 해산물의 감칠맛을 최대한 활용해보세요. 입맛을 바꾸는데 어려움이 있다면 가족과 함께 저염데이를 정해 실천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3일만 실천해보면 이전과는 확연히 달라진 내 입맛과 몸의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나트륨 섭취가 줄면 혈압이 정상화되고 몸이 가벼워지며 피로, 두통, 부종, 심혈관 신장 질환 위험도 줄어듭니다. 짠맛에 익숙해진 내 입맛, 조금만 신경 쓰면 건강하게 바꿀 수 있습니다. 짠맛 입맛을 바꾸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습관입니다. 습관은 한 번에 바뀌지 않지만 작은 변화부터 시작하면 일상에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혹시 나는 원래 짠 걸 좋아해서 못 바꿔라고 생각하셨나요? 사실 입맛은 훈련을 통해 얼마든지 바꿀 수 있습니다. 특히 3일만 저염식에 도전해보면 그 뒤로 자연스럽게 싱거운 음식에 적응하게 되고 음식 본연의 맛, 재료의 풍미를 더 섬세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짠맛을 줄이는 과정에서 가족, 친구와 함께 실천하면 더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함께 건강한 식습관을 만들면서 서로 격려하고 응원해주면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실천할 수 있습니다. 집에서 직접 천연 조미료나 저염 레시피를 만들며 요리의 재미도 느껴보세요. 이런 긍정적인 경험이 쌓일수록 건강한 식생활은 습관으로 자리 잡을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본 모든 분들이 작은 변화로 더 건강한 내일을 시작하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여러분, 건강은 하루아침에 바뀌지 않습니다. 하지만 작은 실천이 모이면 나와 가족의 삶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건강하고 현명한 식생활 정보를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